자, 이번에는 i의 거듭제곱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다고 그랬지. I의 거듭제곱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어, i라는 것이 i라고 하면은 i를 제곱을 하면은 몇이 된다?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리고 i를 세제곱을 하면 여기에다가 i 곱하고 여기에다가 i 곱하니까 마이너스 i가 되는 것이고, i의 네 제곱은 뭐가 된다? i제곱을 제곱을 하면은 마이너스 일을 제곱을 한 것과 같으니까 일이 되는데, 이것들을 전부 어쩌면 더하면 i하고 마이너스 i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은 없어지니까 그 값은 영이 된다. 즉 i의 거듭제곱인데 여기가 일이 있을 때 i의 일 제곱, i 이 제곱, i 삼 제곱, i 사 제곱 연속되는 i의 거듭제곱의 합은 네 개, 네 개씩 묶으면은 그 값은 영이 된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것이. 그래서 자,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될까? 사십이 번을 봐보자. 사십이 번은 자, 식이 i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라는 계수가 있네. i 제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삼 하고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였지. i 네제곱은 사 곱하기 i 네제곱은 일 이렇게 되는 것이지. 계산하면은 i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아이 플러스 사 이렇게 되니까 실수는 실수끼리 계산하면 이, i하고 마이너스 삼 아이하고 하면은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되는 것이지. 이 마이너스 이 아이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i의 십 제곱이라는 것은 얼마지? i의 십 제곱이라는 것은 i의 네 제곱 일을 기준으로 해버린 것이야. 거기에다가 그것을 뭐하고 제곱을 하면은 i의 이, 사, 팔 제곱이 되는 것이지. 거기에다가 i 제곱만 곱해주면은 십 제곱이 되는 것이야. 그러면 i 네 제곱이 일이니까 일에 일의 제곱 해봤자 일이잖아. 결과적으로는 i 제곱만 남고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니까 저기에 있는 i의 십 제곱 플러스 i의 십 제곱분의 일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i 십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이겠지.
다음 사십사 번 봐봅시다. 자, 분자가, 분모가 i분의 일 플러스 i의 제곱분의 이 플러스 i의 세제곱분의 삼 플러스 i의 네제곱분의 사 이렇게 됐는데, 좀 전에 i는 그냥 i분의 일이라고 놓고 계산을 해. i제곱은 마이너스 일분의 이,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분의 삼, i 네제곱은 일분의 사. 이걸 계산해보자. 그럼 i분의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분의 삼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것이지. 자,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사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계산하면은 일단 이가 나오지. 그 다음에 i분의 일, i분의 일 빼기 삼은 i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요거 실수화를 해야 되겠지. i 곱하고 i 곱해줘 보자. 그럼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이아이가 되니까 얘는 이아이가 되겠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니까. 따라서 그 결과의 값은 이 플러스 이아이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말이지. 이 플러스 이아이면은 답은 사 번. 다음 여기 봐보자. 이제 이것을 잘 알아야 되지. 자, 보면은 식을 어떻게 줬냐면 i부터 i 제곱, i 세제곱, i 네제곱까지 뭐가 되는 것이야. 즉 i부터 i 제곱, i 세제곱, i 네제곱까지가 좀 전에 영이라고 그랬지. 영이야 이거 다 하면. 그 다음에 오, 육, 칠, 팔도 영이야. i의 오, i의 육, i의 칠, i의 팔도 영이 되는 것이야. 왜 그러냐면은 i의 네 제곱으로 묶어버리면 i 다섯 제곱이 되려면 i 하나가 있어야 되고, 여섯 제곱이 되려면은 이렇게, 일곱 제곱이 되려면 셋, 여덟 제곱이 되려면 네 개가 있어야 되는데, 좀 전에 이게 무엇이었어? 영이었어. 영에다가 i 네 제곱을 곱하더라도 그게 영이 된다 이 말이야. 그럼 연속하는 네 개는 i의 거듭제곱은 전부 영이 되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럼 요 끝이 몇의 배수야? 사의 배수가 되는 것이지. 그럼 일공이칠 같은 경우는 사로 나눠버리면 사, 이, 팔, 어, 이, 아니, 사, 이, 팔 해서 이십일, 사, 오, 이십 해서 십칠이면은 사, 사, 십육, 해서 일 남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백오십사 덩어리가 생기는 것이야. 사, 팔, 십이 이렇게 생기니까 이 영이 되는 것이 전체 이백오십사 덩어리가 생기는 것이지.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몇이 남았어? 한 개가 남았어. 그럼 네 개가, 네 개가 이백오십사 덩어리가 여기까지가 이백오십사 덩어리가 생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들어가는 것이 i의 일공일칠인데 i의 일공일칠은 무엇과 같아? i하고 같아. i하고. 왜? 얘는 i의 네 제곱에 전체 이백오십사 덩어리 하면 일공일육이 되거든. 거기에다가 i가 하나 더 곱해지는 것이니까. i 일공일칠이라는 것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이지. 근데 i 네 제곱이 일이니까 결과적으로 뭐만 남는다? i만 남는다. 그래서 답은 이 번. 음. 자, 사십육 번 아주 중요하다겠지. 좀 전에 뭐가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로 줬을 때 얘를 실수화하려 하면은 이것의 결과물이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i가 나온다. 따라서 사십육 번에서 물어보는 것은 마이너스 i의 무엇을 물어본다? 백 제곱을 물어본다. 근데 앞에 있는 마이너스는 짝수 제곱 앞에서는 의미가 없으니까 i의 백 제곱과 같은데 얘는 i의 네 제곱에 스물다섯 제곱과 같고 i 네 제곱이 일이니까 일에다가는 몇 제곱을 하더라도 일이 된다 이 말이죠. 다음 사십칠 번 봅시다. 사십칠 번도 자 i분의 일 마이너스 i를 뭐하고 제곱을 하고 i분의 일 플러스 i를 전체 제곱을 하래. 그러면은 i 제곱을 분모에도 해줘야 되고 여기도 제곱을 해줘야 되지. 그럼 몇이 되겠어? 분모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 되고 분모가 여기도 마이너스 일분의 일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돼서 이 아이가 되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는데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겠지. 왜 밑에 분모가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된다 이 말이야. 이 결과는 당연히 영이 되겠죠. 다음 사십팔 번.
두 실수에 대해서 저것이 a 플러스 비아이를 만족시킬 때 a제곱 b제곱을 구하라. 자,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여기 식을 보니까 일 마이너스 i 제곱과 일 마이너스 i의 네 제곱이네. 그럼 일 마이너스 i 제곱으로 묶어버릴 수가 있겠네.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으로 묶어버리면 앞에는 일, 뒤에는 플러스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뭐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것이 a 플러스 비아이래. 그러면은 얘 전개를 하면은 일 마이너스 이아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일 플러스 똑같이 여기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이아이 이렇게 나오겠네. 여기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아이만 나오고 마이너스 이아이, 그리고 여기서는 일 마이너스 이아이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전개를 해볼까? 마이너스 이아이하고 여기는 플러스가 되는데 사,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아이 이렇게 되겠네. 그럼 A, A는 얼마고? 마이너스 사, B는 얼마고? 마이너스 이. 제곱을 둘 다 제곱해봐. 십육과 사 하면은 이십 이렇게 나오겠네. 다음 사십구 번이네. 사십구 번 여기 색깔을 바꿔서 계산해볼까? 자, 일 플러스 i에 일 플러스 i에 뭐 몇 제곱이? 다섯 제곱이 a 플러스 비아이래. 자, 그럼 다섯 제곱 한 공식 우리가 배운 적이 없으니까 제곱부터 한번 해보자. 자, 일 플러스 i의 제곱이라는 것은 우리가 계산할 때 뭐가 되겠어? 이아이가 나오겠지? 왜? 일 플러스 이아이, i제곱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제곱하면 이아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일 플러스 i의 세제곱이라는 것은, 세제곱이라는 것은 제곱이었던 이아이에다가 뭐만 더 곱하면 돼? 일 플러스 i만 한 번 더 곱하면 되는 것이지. 그럼 이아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것이지. 이게 세제곱이야. 그럼 세제곱은 이로 묶으면은 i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지. 그러면 네제곱을 하려면은 일 플러스 i의 네제곱이라는 것은 세제곱이었던 이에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i에다가 일 플러스 i를 한 번 더 곱해주는 것이지. 그러면 얘는 이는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일, 여기는 i 플러스 일과 i 마이너스 일의 곱이네.
어, 즉 다시 이게 i, i 같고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합차 공식을 역으로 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 어떻게? i 마이너스 일과 i 플러스 일 이 계산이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이 가로 i 제곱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제곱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것이야. 이게 일 플러스 i의 네 제곱이야. 그러면 일 플러스 i의 다섯 제곱이라는 것은 네 제곱이었던 마이너스 사에다가 일 플러스 i를 한 번 더 곱해주는 것이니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아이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그럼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b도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둘을 합하면 마이너스 팔이 돼야 되겠지.